안녕하세요, 맥스맨입니다. 지금 이 애니메이션을 질문하셨는데 이 실린더가 자기 중심축으로도 돌고 또 이 6개의 전체 실린더가 또 이 6개 실린더의 중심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고, 이걸 애니메이션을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물어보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질문 게시판에 질문할 땐 제발 맥스 버전하고 V-Ray 질문할 때는 V-Ray 버전, 그다음 맥스 파일을 첨부를 해주셔야 답을 드리죠. 파일을 제가 만들 수도 없고 본인이 이런 식으로 에러 난다고 했는데 그 파일이 없으면 제가 어떻게 해드립니까? 그리고 맥스 버전 제발 질문 게시판 규칙을 제가 적어놨잖아요. 맥스 버전을 알려주셔야지. 단축키도 다르고 메뉴도 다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제발, 제가 여러분들 돈 받고 답변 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무료로 해드리는데 질문하는 사람이 자기 상황을 얘기를 해야지 되는 거잖아요. 부탁 좀 드릴게요. 원래는 따로따로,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이 된다면, 자, 여기 디폴트로 use pivot point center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의 중심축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use selection center로 하게 되면 선택한 거에 중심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이게 각각의 따로따로 그냥 애니메이션이라면 이렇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한 개의 object에서 두 개의 액션이 동시에 일어나야 된다면 여기 있는 이 use pivot point center나 use selection center는 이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것들은 축이 아니에요. 피벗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 있는 것들은 사용자, 유저가 편리하도록 하기 위해서 가상의 축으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axis라고 하는데요. 이 axis는 애니메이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상의 축이기 때문에 가상의 축은 가변이에요. 내가 가변, 변한다는 얘기죠. 내가 어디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지금 한 개를 선택했을 때 이게 나오는 거예요. 얘는 피벗이죠. 변하지 않죠. 얘는 내가 직접 이 pivot only로 해서 바꿔주지 않는 한은 변하지 않지만, 여기에 선택된 이 use pivot point center나 use selection center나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use transform coordinate center나 이런 것들은 사용자 유저의 편리를 위해서 가상의 axis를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가상의 축이기 때문에 어떤 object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게 나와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키는 애니메이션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두 개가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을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지식이나 저희 카페 질문이 가장 많은 게 AVI로 렌더링 하려 했는데 어떻게 해놔야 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애니메이션은 절대 AVI로 렌더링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아마추어지 프로, 아니 정말 취미로 하실 거 아니잖아요. 맥스를 프로로 하실 건데, 프로로 하시려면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돈을 받고 남의 작업을 대신해 주는 거거든요. 남의 작업을 대신해 준다는 거는 작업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게 수정이에요. 수정. 수정이 없을 수가 없어요. 남한테 돈을 받아서 하는 일은. 수정이 있는 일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클라이언트의 말을 제대로 못 알아들어서 다 작업을 해놨더니 아 이게 아니었다 해서 수정하는 경우도 있지만, 제대로 알아듣고 제대로 해줬는데도 클라이언트들은 계속 자기네들 생각이 변해요. 왜?
그 사람들이 결정권자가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자기네들이 일을 해놓고, 자, 자기도 이제 컨펌을 받는 거예요. 직장 상사한테. 근데 직장 상사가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하면 계속 수정이 들어갔죠. 근데 수정을 할 수 없게 만들어 버린다면 그거는 새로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그건 프로라고 할 수가 없죠. 예를 들어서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제가 말씀드리면 공이 이렇게 있어요. 공이 상하로 튑니다. 상하로 튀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근데 공이 상하로만 튀는 게 아니고 농구공이라면 뭐 좌우나 이쪽으로도 이동을 하겠죠. 그러면 한 오브젝트가 상하로도 이동을 하고 좌우로도 이동을 한다면 이 두 개가 동시에 키가 있잖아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오브젝트에 동시에 이 키를 주게 되면 편집이 안 돼요. 이거는 뭐 신선이 와도, 맥스의 신이 와도 편집이 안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애니메이션도 편집이 안 되는데 조금만 중간급 애니메이션은 아예 꿈도 못 꾸죠. 헬기가 있고 프로펠러가 있다면 이 프로펠러 입장을 생각해 보세요. 프로펠러는 자기 중심축으로도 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몸체가 회전하면서 이렇게 움직이지 뭐 일직선으로 헬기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잖아요. 뭐 뜰 때는 드드드 하다가 이렇게 차체가 기우뚱 기우뚱 하죠. 본체가. 그러면 자체 회전도 해야 되고 몸체를 따라서 기우뚱 기우뚱 애니메이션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무브 애니메이션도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 한 개의 프로펠러에 세 개의 애니메이션 키를 동시에 넣게 되면 편집이 안 돼요. 왜냐하면 각각 연계가 되기 때문에 로테이션 X축 좌표 한 개를 편집을 하면 로테이션 Y축의 그 애니메이션이 뭉개질 수 있고 막 꼬이고 난리도 아니거든요. 이래서 애니메이션은 기본적으로 초분만 벗어났다면 무조건 헬퍼의 도움을 받습니다. 헬퍼라는 건 이제 더미 오브젝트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더미 오브젝트의 도움을 받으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일단은 키를 자체적으로 돌리는 거는 뭐 일단 애니메이션 한번 그냥 뭐 간단하게 애니메이션 버튼을 켜고 rotate 해서 디폴트로 pivot point center니까 뭐 이렇게 돌아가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애니메이션이 이거 키가 이미 있었나 보네요. 이게 지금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 유저분이 첨부를 해주신 거라 키가 기존에 있었나 봐요. 그냥 이렇게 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죠? 제가 만든 게 아니라 키를 지웠다고 생각했는데 하여튼 있었나 봐요. 자, 그럼 이렇게 돌아가죠. 이 상태에서 이게 전체적으로 해야 된답시고 이걸 그룹을 이렇게 그룹 메뉴에서 그룹을 하고 이걸 키를 만들면, 자, 그룹을 딱 지는 순간 에러가 이렇게 나죠. 그죠? 그래서 지금 뭐 에러가 여러 가지 이유로 나는데 뭐 저렇게 에러가 날 수도 있고 다르게 에러가 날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hold를 한 겁니다. 자, 저렇게 에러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고, 벌써 에러가 났네요. 다시 부를게요. 그래서 처음부터, 자, 이게 키가 있더라고요. 키를 좀 지울게요. 자, 일단 저는 간단하게 100프레임으로 하겠습니다. 자, 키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요. 키가 없죠? 간단하게 그냥 제가 object를 그냥 주전자 같은 걸로 간단하게 할 걸 그랬나봐요. 잘 보이지도 않아요. 원형 형태로 생겨서 이게 잘 보이지도 않네요, 사실. 자, 얘는 이렇게 돌립니다. 그럼 돌아가겠죠, 이렇게. 네. 근데 이 object 전체를 돌리는 거는, 근데 이게 지금 로테이션이라서 주의를 하셔야 돼요. 로테이션이라서. 그래서 helper를 굳이 만들어도 되지만 굳이 또 helper를 이 경우는 helper를 얘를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따로 만드는 게 뭐 원래는 좋지만 얘가 있으니까 굳이 따로 만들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helper로 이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object를 전체를 선택해서, 예, 돌아가야 되는 object를 전체를 선택을 해서, 아니면 뭐 얘가 왜냐하면 딱 지금 중심에 있으니까, 아니면 얘를 그냥 더미를 합시다. 뭐 저는 얘를 이용한 귀찮아서 더미를 안 만들어도 되는 경우는 그냥 얘를 더미처럼 이용하면 되는데, 또 여러분들이 그러면 아 정신없어 이럴까봐 그냥 정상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Alt A에서 윗둥의 정렬을 센터 센터 이렇게 해줍니다. 네, 저라면 얘에다가 바로 묶을 텐데, 자, 그리고 얘는 선택하기 쉽게 뭐 여기 위에다 빼놓으셔도 돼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애니메이션을 돌아가는 object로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뭐 얘가 돌아가야 된다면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애만큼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얘네들 선택하신 상태에서 링크 버튼을 누르고 클릭해서 얘네들을 여기다가 링크를 합니다. 저 같으면 이런 경우는 얘에다가 할 거예요. 근데 뭐 이왕 더미 얘기를 했으니까 이렇게 더미로 하시는 게 애니메이션 기본입니다. 왜 그러냐면 회전을 나중에 클라이언트가 회전 속도를 편집해달라. 물론 이건 지금 간단해서 다 지우고 새로 하면 되겠지만 애니메이션 조금만 복잡하면 지우고 새로 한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랬을 때 이 얘가 돌아가는 속도를 편집해달라 하면 속도를 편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전체가 돌아가는 속도를 편집해달라 그러면 이렇게 만들면 편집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얘를 애니메이션 하는 거예요. 애니메이션 키를. 아, 지금 이게 정확하게 축이, 이건 뭐 제가 만든 거 아니니까요. 지금 이 유저가 잘못 만드신 것 같은데 축이 정확하게 이게 중심이 아닌가 봐요. 헛바퀴 도네. 이건 뭐 제가 만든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네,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저도 다운받은 거예요. 이걸 지금 잘못 만드셨는데 그냥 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드시면 됩니다. 축을, 애니메이션을 로테이션 하실 때는 축을 정확하게 만드셔야 돼요. 이게 지금 헛바퀴가 도는데, 네, 이건 뭐 제가 만든 게 아니니까요. 그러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두 개의 애니메이션 같이 되죠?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자, 요거 각각에 돌아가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 혹은 너무 느리다 했을 때 속도를 제어를 해야 되겠죠. 지금 그리고 이것도 그대로 놔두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디폴트로 이게 Bezier constraint이 연결 컨트롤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속도가 균일하지 않습니다. 근데 기계는 뭐 물론 처음에는 천천히 움직이다가 뭐 동일한 등가 속도로 움직이다가 나중에 천천히 안 움직이게 한다, 이렇게 하면 뭐 지금 디폴트 값을 해도 되겠지만, 그냥 기계가 동일하게 돌아가는 걸 구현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처럼 하면 안 되겠죠. 아, 로테이션이 여기 있군요. 로테이션이 이 디폴트로 이렇게 Bezier로 되어 있습니다. Bezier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리니어로 바꿔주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고, 컨트롤러로 이런 게 귀찮으면 이걸 리니어로 바꿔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등가 속도로 가속도 없이 동일한 속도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전체를 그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얘 속도를 빨리 하고 싶다 그러시면 애니메이션 트랙을 모두 보여야 되겠죠? 자, 애니메이션 트랙을 모두 보인 다음에 전체를 선택하셔서 리니어로 이렇게 하시면 애니메이션이 되고 있는 트랙이 다 보이는 겁니다. 방법은 방금 보여드렸듯이 view에서 필터 하셔가지고 여기서 animated track을 선택하시면 여기에 애니메이션 된 트랙이 다 보여집니다. 이렇게 바꿨죠? 예, 지금 보시면 Dummy object 또 선택을 하셔서 linear로 바꿔야 되겠죠? 요게 linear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더미 속도하고 이 속도를 따로따로 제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체가 돌아가는 속도가 예를 들어서 너무 느리다, 이 전체 속도. 그러면 더미에 얘를 편집하면 되는 거죠. 얘가 지금 935도로 되는데 9000도로 하게 되면 10배 정도가 빨라지는 거죠. 그러면 플레이를 했을 때, 예, 이게 10배 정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얘 속도가 10배 정도 빨라지고요. 그 다음에 얘가 도는 속도는 됐고, 그 다음에 얘가 돌아가는 속도를 늦추고 싶다, 혹은 빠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역시 각각의 여기 키들을 선택을 하셔서, 예, 작업을 수치를 바꿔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시면 정확하게 돌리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가 있으니까 오셔서 제가 만든 강좌 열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지금 축을 <laughs> 잘못 만들어 가지고 덜덜거리네요. 예.